자, 이번 미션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구조로 좀 특이하게 진행됩니다.
お 前さん、来光姉さんところの新入りじゃねえか。俺も姉さんには世話になってる藤原の康政ってんだ。よろしくな。ここに曰く付きの梅の木があるって聞いてな。そいつに用事があるんだ。どうだい、付き合いがてら腕前見せてくんねえか。ありがてえ。じゃあ行くとするか。
자, 말 걸어서 동행하고 앞으로. 자, 적들이 좀 많으니까 최대한 기습 같은 거 이용해서, 아이고 아이고. 자, 적당히 처리하고, 자, 뒤쪽에 있는 아이템 먹기 전에 요 닌자 녀석부터 처리하고, 자, 요 앞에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없습니다. 아, 저 건물 안쪽에 있는 거는 착각했네요. 자, 다시 위쪽으로. 자, 이제 진행 루트로 진행. 자, 요번에도 인간형 적들 상당히 좀 많죠. 방어 단단히 해놓고 와서 오시는 게 좋아요. 안 될 것 같아 싶을 때는 자, 요괴 기술 같은 거 다 써주고, 한 다섯 마리 정도가 한꺼번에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상당히 좀 늦게 오는 편이라서 천천히 가거나 아니면 이제 기습으로 빠르게 정리를 하거나. 자, 아래쪽에 보면은 아, 일단 요 녀석부터 자, 낙하 공격으로 오케이. 자, 처리하고 나서 앞으로 쭉 가면 요번에도 인간형 몇 명.
자, 화차는 인간형들한테는 뭐 그다지 안 좋은 편인 게 저런 식으로 막아가지고 튕기면은 데미지를 거의 못 주고 끝납니다. 아예 정말 둘러싸인 상태에서면은 그래도 꽤 데미지를 줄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면은 데미지 좀 주기 힘들어요. 자, 왼쪽에는 음양사랑 요호. 자, 음양사부터 빠르게 처리하세요. 요호를 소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음양사부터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신사는 뭐 들어가기 귀찮으니까 대충 무시하고, 자, 이제 이쪽으로 가면 전투.
立派な梅だな。なるほど。あいつも欲しがるわけ。おっと、あやかしどもがお 出ましか。
아, 버프 좀 쓰면서 기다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네요. 자, 야차. 아이고. 자, 적당히 고즈키 이용해서 빠르게 처리를 합니다. 오, 황천군 한 명 처리했네. 자, 황천추녀는 그냥 이태도로. 자, 외눈동자 두 마리는 자, 빠르게 달려가서 변신 못하도록. 자, 일단 한번 가는 건 끝났네요. 자, 요 앞에서 아이템 하나만 줍고 나서 이제 거꾸로 되돌아가시면 됩니다. 뭐 딱히 좋은 아이템은 안 들어있고, 자, 이제 반대로. 아까 전엔 인간들이 굉장히 좀 많았는데, 자, 이번에는 요괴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와요. 아까 올라왔을 때 음양사랑 같이 있던 요호가 음양사 먹고 나서 성장한 모습입니다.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. 자, 이제 뒤로. 자, 이쪽 진입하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전투. 자, 지금 살짝 꼬였죠. 자, 우부메. 자, 우부메 처리하고 나서 가라카사부터. 이제 아마 큰 요호.
자, 이 녀석은 고지키로 뿔 깨는 게 가장 간단한데 어차피 뒤돌고 있으니까 대충, 자, 이때도, 자, 이걸로 마무리. 자, 이번엔 박해간이 작은 놈이니까 뭐 굳이 환술 쓸 필요 없이 제거를 합시다. 자, 이걸로 마무리. 자, 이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건물 안쪽으로. 자, 세 번째 신사 보이죠? 자, 한번 쉬었다가, 자, 왼쪽 루트 가면 템이 아마 있을 텐데, 자, 일단 오른쪽 루트부터. 자, 왕천추녀. 아우, 잡혔다. 자, 지금 화차를 기껏 썼는데 제가 잡기 스킬에 걸리는 바람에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갔네요. 자, 대충 마무리. 자, 박해간이는 대충 처리를 하고, 자, 앞에 보면 외도병. 아, 위쪽에 이제, 아이고. 아, 위쪽에 비와 보쿠보쿠 있는 거 깜빡했네요. 원래 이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그 왼쪽, 아까 전에 신사 왼쪽 루트에 뭐 템이랑 있다고 했죠? 그쪽으로 가서 저 녀석 처리하고 나서 뭐 오는 게 더 좋습니다. 원래 왼쪽부터 갔어야 되는데 좀 실수했네요. 뭐 특별히 중요한 건 아니니까, 자, 어차피 여기만 깨면 끝이고 대충 마무리할게요. 자, 뿔은 대충 깨졌고, 자, 기력도 다 달았고, 자, 이대로 마무리. 자, 요호.
입탄 모멘이 파츠선을 좀 잘 맞아줘갖고 혹시 무브메도 잘 맞아주나 싶었는데 안 맞습니다. 그냥 이태도로 째-, 때리는 게 제일 편해요. 자, 요렇게 정리하고 나면 이제 마지막, 자, 오보로구루마. 자, 그냥 적당히 혼동 걸고, 자, 댐딜로 그대로 끝. 자, 이번엔 야차. 마찬가지로 화차로 마무리. 자, 요렇게 하고 나면 전투 끝.
終わったな。思ったより疲れちまった。なんだい、この梅の枝、俺にくれんのかい。すまねえな。すげえ楽しかったぞ。